60대 퇴직 후 갈 곳도 할 일도 없는 현실. 1. 서론 이제는 자유라는 착각, 그 뒤에 오는 깊은 공허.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년퇴직 날 사무실 문을 나서며 동료들이 건넨 마지막 인사를 듣고 그는 씁쓸한 웃음을 지었다. 한평생을 일터에서 보낸 시간은 이제 끝났다. 매일 아침 7시에 눈을 떠 출근하던 삶은 이제 없다. 시계는 천천히 흐르지만 그의 마음속 시간은 멈춰버렸다. 막상 퇴직을 하고 나니 생각보다 허전했다. 자유로운 시간, 여행, 골프, 취미생활. 그 모든 건 일정한 소득과 활력 그리고 동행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었다. 하지만 정작 퇴직 후 맞이한 건 내가 지금 어디에 있어야 하지? 하는 깊은 혼란감이었다. 많은 이들이 퇴직을 마치 인생의 해방처럼 이야기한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특히 60대 초반에 갑작스럽게 마주하는 퇴직 이후의 삶은 경제적 문제 못지않게 정체성 상실과 고립감이라는 심리적 벽에 부딪힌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사라지고 찾는 이도 줄어들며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산다. 그렇다면 이처럼 퇴직 후 공허함에 빠진 사람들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 전환기를 준비하고 대응해야 할까? 2. 사례 기반 에세이 퇴직 1년차 박씨의 하루. 박동수 가명 씨 62세. 서울 외곽에 위치한 중소기업에서 35년간 근무하다가 작년에 명예퇴직을 했다. 적지 않은 위로금을 받았고 국민연금도 63세부터 받을 예정이다. 외형적으로는 별 문제 없어 보인다. 부채도 거의 없고 아파트도 작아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었다. 갑작스럽게 늘어난 여유 시간에 박 씨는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영화도 보고 친구도 만나고 취미생활도 하겠다고 생각했죠. 근데 영화는 금방 질리고 친구들은 아직 일하고 있고 취미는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퇴직 후 3개월쯤 지나자 아내와의 갈등도 시작됐다. 박 씨는 TV 앞에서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 늘었고 아내는 그런 모습이 못마땅했다. 간단한 말다툼이 빈번해지면서 둘 사이의 대화도 줄어들었다. 점점 그는 집에서 눈치 보는 존재가 되어갔다. 한편 동네 복지관이나 노인회관 같은 곳을 가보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70대 이상 어르신 중심이었고 정서적으로 맞지 않았다. 체력은 아직 남아있는데 사회는 자신을 쓸모없어진 사람으로 보기 시작하는 것 같았다. 가장 힘든 건요, 내가 이 사회에 필요 없는 존재 같다는 느낌이에요. 그는 요즘 낮에는 일부러 아파트 근처 카페로 나가 책을 읽는다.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두어 시간을 버티다 들어오곤 한다. 하지만 그 역시 오래가지 못할 것 같다고 말한다. 돈이 들고 허무함은 여전하니까. 3. 전문가 칼럼 퇴직 이후 삶의 재설계 두 가지 핵심 전략. 퇴직은 끝이 아니라 전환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인생을 준비하지 않은 채 그 전환점을 맞는다. 재무 준비만큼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역할의 재정의와 일상의 구조화다. 전략 1. 나의 새로운 역할을 찾는 구조 설계.
60대는 여전히 활동 가능하고 사회적 기여도 가능한 시기다. 중요한 건 어떤 역할을 맡을 것인가다. 직장에서의 역할이 끝났다면 지역사회에서, 가족 안에서 혹은 새로운 분야에서의 작은 역할부터 다시 설정할 수 있다. 지역 기반 활동 참여. 동네 도서관, 복지관, 주민자치센터는 단순한 여가 공간이 아니라 지역 내 소통과 활동의 거점이다. 단순 프로그램 수강이 아니라 운영 참여자가 되는 방향을 고려해 볼 수 있다. 예, 마을해설사, 시민기자, 지역 어르신 강사단 등. 재능 나눔과 소규모 창직. 60대는 인생 경험이 풍부하다. 자신이 해왔던 일 중 하나를 잘 정리하면 소소한 교육이나 컨설팅으로 전환이 가능하다. 물론 거창한 비즈니스가 아니라 주 12회 수준의 작은 일부터 시작해야 한다. 예, 엑셀 강의, 은퇴자 재무 상담, 사진 교실 운영 등. 가족 내 역할의 재조명, 손주 돌봄, 자녀 상담 등도 단순한 부모의 역할을 넘어선 중요한 삶의 의미가 된다. 단 이때도 일방적 헌신보다는 합의된 책임 분담이 중요하다. 전략 2. 하루 8시간을 다시 디자인하라. 퇴직 후 가장 어려운 문제는 시간이 너무 많다는 것이다. 그래서 24시간을 구조화하지 않으면 무의미한 시간이 계속 반복된다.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며 익숙해졌던 루틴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3블록 시간표 전략. 하루를 아침 812시, 오후 15시, 저녁 610시로 나누고 각 시간대별로 할 일을 정해본다. 아침 산책, 독서, 뉴스 정리, 손주 등교. 오후 강의 수강, 봉사활동, 아르바이트. 저녁 가족 식사, 취미활동, TV 시청 등. 이렇게 하면 하루가 빠르게 지나갈 뿐 아니라 삶의 활력이 생긴다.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루틴을 만든다는 점이 핵심이다. 루틴 체크리스트 작성. 간단한 표로 하루의 일정과 실행 여부를 체크하는 것만으로도 자기 효능감이 생긴다. 뇌과학적으로도 자기 주도적인 행동이 우울감을 줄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보너스 전략. 일은 곧 생존이 아니라 삶의 윤활유. 일을 한다는 건 꼭 돈을 벌기 위한 것만은 아니다. 일정한 책임, 인간관계, 목표가 생긴다는 점에서 일은 퇴직자에게 매우 중요한 구조물이다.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 정부에서 제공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은 단순한 생계 보조가 아니라 사회적 연결망 유지에도 효과가 있다. 예, 공공시설 안내, 어린이 등하굣길 지원, 취약계층 상담 등. 단점 수입이 크지 않지만 사회적 활동으로서의 가치가 큼. 소액 창업 고려. 여유 자금이 있다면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소액 창업도 고려할 수 있다. 예, 중고 물품 판매, 핸드메이드 제품 제작, 반찬 배달 등. 단 사업 실패의 위험은 반드시 고려하고 경험 중심으로 접근. 마무리. 퇴직은 끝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출근이다. 퇴직 후 삶의 가장 큰 적은 쓸모없음의 감정이다. 하지만 그 감정은 실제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만든 프레임일 뿐이다.
60대는 여전히 활동 가능하고 사회적 역할도 수행 가능한 시기다. 중요한 건 자신을 다시 바라보는 방식이다. 우리는 여전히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고 여전히 무언가를 남길 수 있다. 그러니 이렇게 생각해보자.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의 출근이라고.